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벤자민의 공시포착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삼성 에스디아이 살펴볼 텐데요. 수급상의 변화로 오늘 같은 경우는 특별한 이슈는 없었습니다. 유상증자 발표 뒤에 이제 앞으로 저희가 중요하게 체크해야 될 몇몇 날짜가 있거든요. 그 날짜 그리고 주요 일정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투자에 대한 대응 전략은 어떻게 가져가면 좋을지 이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가 증권신고서 공시를 발표했죠. 그래서 증권신고서 내에서 여러 가지 저희가 파악해 볼 부분은 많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제일 중요한 거, 자금 사용의 목적에 대한 세부적인 내용, 이 부분 파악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내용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유상증자 공시를 발표했고 그 다음에 일정에서 무엇이 중요하냐, 일 차 발행가액 결정이 남았습니다. 자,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일 차 발행가액이 나오고 이 차 발행가액이 나옵니다. 그리고 일 차와 이 차를 종합해서 확정 발행가액이 나옵니다. 지금 유상증자 공시로 나온 예정 발행가액 있죠? 어, 십육만 구천이백 원인데 이 숫자, 이 가격은 아무 의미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이후에 주가 추이가 어떻게 달라지느냐, 이 부분에 따라서 최종적으로 확정 발행가액이 결정이 될 거고요. 주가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확정 발행가액은 높아질 것입니다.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 측면에서는 증자하는 주식수 있죠? 천백만 주 정도 됩니다. 엄밀히 얘기하면은 천백팔십만 주 정도 돼서 천이백만 주가 좀 안 되게 되는 이런 숫자인데, 이 천백팔십만 주와 십육만 구천이백 원을 곱해서 약 이조 원의 금액이 산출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증자 금액은 지금 예정되어 있는 금액인 거지 실질적으로 확정된 발행 가격, 이게 공시로 나왔을 때 이때 정확하게 어, 삼성 에스디아이가 조달할 수 있는 자금의 규모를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 발행가액과 이 차 발행가액, 확정 발행가액 이 일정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 다음에 신주 배정 기준일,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사월 십팔일이었는데 그 이전에 더 중요한 일정이 사월 십칠일입니다. 사월 십칠일 권리락일입니다. 그래서 삼성 에스디아이 유상증자 일정에서 가장 가까운 주가 변동의 주요 일정이라고 한다 그러면은 일 차 발행가액 나오는 거, 그리고 사월 십칠일 권리락일이라는 거, 권리락일 이전까지 삼성 에스디아이가 신주를 발행하는, 할인돼서 발행하는 그 주식을 어, 취득하기 위해서, 청약할 권리를 취득하기 위해서 매수가 들어오는 경향이 있더라. 그래서 어, 권리락일 이전까지의 어떤 주가 흐름을 보다가 권리락일 날 주가가 크게 변동성을 가져가는 그러한 상황을 맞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전의 주가 추이가 어땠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일 차 발행가액이 사월 십육일 공시 나오기로 되어 있죠. 그리고 사월 십칠일은 권리락일입니다. 이때 왜 두 개를 같이 봐야 되느냐? 우선은 일 차 발행가액 나오잖아요. 그런데 이 일 차 발행가액은 계산할 때 평균적으로 한 달치, 한 달치 영업일을 계산으로 산술 평균 해가지고 이제 일 차 발행 가격이 나오게 됩니다. 이거 계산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공시에 다 나와 있는데 이 부분은 제가 다음 시간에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 중요한 부분은 일 차 발행 가격이 어느 정도 높게 나와줘야 이 차 발행 가격이 높게 나올 수 있는 그러한 명분을 가져갈 수가 있다. 왜냐하면은 계산하는 방식 자체가 일 차 발행 가격과 이 차 발행 가격이 산출이 됐을 때 일 차와 이 차 중에 낮은 걸 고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차 발행 가격이 낮게 나왔는데 이 차 발행 가격을 아무리 높게 나와 봐야 일 차 발행 가격으로 결정이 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차 발행 가격이 높게 나오려면은 일 차 발행 가격 산출하는 그 기간 동안에 상장사들도 노림수를 좀 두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몇몇 기업들 같은 경우는요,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 공시나 아니면 호재성 언론 보도 이런 것들을 일 차 발행 가격 산출하는 그 시기에 이제 발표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권리락일 전까지 주가가 어떤 추이로 움직이느냐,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하고, 권리락일 이후에 만약에 주가가 유상증자 공시 발표하고 만약에 십 퍼센트 정도 하락했다. 그런데 십 퍼센트 하락분보다 더 크게 치고 올라가서 더 많이 올라갔다라고 하면은 권리락일 날 주가를 패대기 쳐버리는 경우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 영업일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 말씀드렸죠. 신주 배정 기준일이 사월 십팔일이에요. 사월 십팔일 이전인 사월 십칠일에 제가 가지고 있던 주식을 다 매도를 합니다. 권리락일 날 기준 주가도 이제 변경이 돼요. 그렇게 되면은 신주 배정 기준일인 사월 십팔일까지는 주주명부에 살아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이때 매도하더라도 어, 주주명부에서 빠질 때까지 이 영업일이 걸린다 그랬죠. 이 영업일. 그렇기 때문에 권리락일 날 다 팔아도 내가 백 주를 가지고 있는데 이걸 다 매도를 하더라도 신주를 배정받을 수 있는 권리는 챙겨놓을 수가 있다. 그래서 그 이전까지 주가 추이가 어떤지를 좀 파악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 내용과 관련해서 가장 저희가 신경 써야 되는 그 날짜는 권리락일과 일 차 발행가의 결정에 대한 공시입니다. 그래서 기업 입장에서도 일 차 발행 가격에 대한 어, 그 가격이 좀 높게 나와야 이 차 발행 가격도 높아지게 될 수 있는 그러한 기회들을 좀 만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유상증자 일정 같은 경우는 제일 처음에 공시가 나오고 주가 빠진 다음에 일 차 발행가랑 권리락일, 이때가 일 차 수익기회, 일 차 수익 기회로 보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상황에 따라서, 그리고 시장 상황에 따라서, 그리고 업황에 따라서, 그리고 개별 종목의 어떤 이슈에 따라서 종합적으로 봐야 되는 것들이 있겠죠. 그리고 신주 인수권 증서가 상장돼서 거래되는 날이 있습니다. 오월 십이일부터 십육일까지예요. 이때 주가 변동성도 좀 크고요. 여러 가지 이슈들이 나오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어, 신주 배정 기준일인 사월 십팔일까지 이때 주주명부에 올라가 있고 그 다음에 신주 인수권 증서를 챙겨놨다라고 하면은 그 신주 인수권 증서 삼성 에스디아이의 신주를 인수할 수 있는 그 권리 있죠? 그 권리를 오월 십이일부터 십육일까지 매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상증자 청약할 수 있는 그 권리를 챙기지 못하신 분들께서는 이날에 신주인수권 증서를 시장에서 또 매수를 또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기간에 또 변동성이 좀 있다라는 거, 그리고 확정 발행가액이 나왔을 때 제가 지난 영상에서 잠시 말씀을 드렸었던 부분이 있는데요. 확정 발행 가격이 만약에 육천 원으로 나왔다. 그런데 시장에 형성되어 있는 가격이 만 원이다. 그런데 사십 퍼센트 차이가 나네. 그러면은 시장 가격이 좀 조정되는 이러한 상황을 맞을 수도 있다. 그래서 어, 솔루스 첨단 소재 같은 경우도 확정 발행가액 공시가 나왔는데 사십 퍼센트가 훌쩍 넘게 차이가 나서요. 이 공시가 나오고 주가가 떨어진 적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신주 상장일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어, 그래서 이 신주가 상장되고 나서 시장 가격과 어, 확정 발행 가격과의 차이가 있다라고 하면은 이때 또 매도 압력이 한 일주일 정도 나오더라. 그래서 이런 일정들 저희가 파악하면서 어, 이때 매수 매도를 좀 단기적으로 해나갔을 때는요, 플러스 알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러한 기회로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 삼성 에스디아이의 어, 유상증자에 대한 주요 일정 이런 부분들은 날짜별로 좀 기억을 잘 해두시고요. 제가 순차적으로 또 영상을 올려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화면 같은 경우는요, 제가 이수페타시스 일 차 발행 가격을 미리 계산하기 위해서 엑셀로 만든 계산식입니다. 그래서 어, 실질적으로 영업일수가 필요하다. 그래서 이렇게 영업일수의 거래량과 거래대금 그리고 종가 이 세 가지 데이터만 필요하고요. 나머지는 따로 다 계산을 해야 됩니다. 어, 일 개월 가중산술 평균 주가, 일주일 가중산술 평균 주가, 그리고 기산일 어, 종가가 필요하고요. 이걸 바탕으로 어, 이 할인율을 넣어가지고 계산을 해요. 이 계산 방식 같은 경우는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사칙 연산에서 다 끝나는데 어, 용어가 좀 어렵고 계산하는 방식을 좀 한 가지로 한 화면에서 봐야 된다라는 거, 이런 부분들이 좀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 같은 경우는 제가 또 추가적으로 공유를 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자금 사용 목적이 가장 중요한데요. 이 증권신고서를 통해서 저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선 메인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딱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어요. 첫 번째가 타법인 증권 취득자금인데 어떤 기업의 지분을 취득한다라는 거겠죠. 그런데 그게 바로 어, 미국 제너럴 모터스 지엠과 삼성 에스디아이와 배터리 합작 법인에 투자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배정되어 있는 금액이 약 구천억 원 정도, 그리고 어, 유럽 지역 관련해 가지고는 헝가리 법인, 헝가리 법인의 각형하고 엘에프피 배터리 라인에 추가로 또 투자하는 거, 이게 육천사백억 정도 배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시설자금, 어, 이게 저는 좀 중요하다고 보고 있는데요. 국내 전고체 배터리 라인에 투자하는 거, 이게 미래 사업 경쟁력 강화를 위한 전고체 배터리 라인 투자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어, 전고체 배터리로 가야지 이제 안정성 측면에서 그리고 에너지 밀도 측면에서 굉장히 기술적인 우위를 점하는 그런 기업들 같은 경우 시장의 점유율을 더 많이 가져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아직 가격적인 측면에서 기술적인 한계로 인해서 양산 시점이 아직은 조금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관련해서 지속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다. 그리고 여기에 사천오백억 정도 배정이 되어 있다. 그런데 이 돈 같은 경우는 어디까지나 예정 발행가액으로 이렇게 배분이 된 내용들입니다. 실질적으로 삼성 에스디아이 입장에서는 무엇이 가장 중요할까요? 바로 확정 발행가액입니다. 확정 발행가액. 그래서 제가 일 차 발행가액 나오는 거, 이 차 발행가액 나오는 거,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게 바로 이 이유예요. 기업 입장에서는 유상증자를 하는 데 있어서 기왕 어, 천백팔십만 주 정도 주식을 발행하겠다라고 하고 시장에서 유상증자하면 욕먹는 거 알면서도 이렇게 진행을 하는 과정 속에 있는데, 실질적으로 확정 발행가액이 낮아져 가지고 예정했던 그런 금액보다 조달하는 자금의 규모가 적어지게 된다라고 하면은요, 이 주가에도 악영향이고 기업의 경영활동에 있어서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차 발행가, 이 차 발행가 이 산출되는 이 기간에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도 그렇고요. 그 이전에 다른 기업들도 보다 보면은 어, 이렇게 산출하는 기간 동안에 어떤 호재를 발표하는 경우, 그리고 주가 부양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적극적인 홍보 활동들을 하는 경우들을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좀 준비를 해놓고 유상증자하는 게 기본적으로 유상증자를 제대로 하겠다라고 하는 기업이라고 하면은 저는 분명히 수반돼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조금 더 세부적인 내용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어, 제너럴모터스하고의 합작투자 계약 체결 같은 경우는 이십사 년도 팔월 이십팔일 날 공시를 통해서 발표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 여기에 있어서 사실 어, 타법인 증권 취득 자금으로 북미 지역하고 유럽 지역의 생산 능력 확대를 위한 현지 법인 투자한다. 이 부분 관련해서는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는 다른 셀 메이커, 다른 소재 기업들보다 어, 이차전지 붐 일었을 때 조금 투자 계획에 있어서 좀 소극적인 대응을 가져갔었죠. 이 내용 같은 경우는 다른 경쟁업체들보다는 조금은 이 투자 결정에 있어서 속도 조절을 한 부분들이 있었다. 그리고 저는 이 내용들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냐면요. 삼성 에스디아이가 지금 전기차 시장, 이차전지 시장이 굉장히 어려운 국면에서 어, 유상증자를 단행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유상증자 이외에도 자본 조달에 대한 여러 가지 방법들에 대해서 언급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 관련해서 제가 봤을 때는요, 전기차 시장 캐즘 구간에 있어서 어느 정도 바닥을 본 거 아니냐.
그래서 이차전지 전반적으로 삼성 에스디아이의 유상증자가 좀 업황의 turnaround 그 시발점에서 유상증자를 발표한 거 아니냐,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전고체 배터리 투자하는 거, 이 부분은 계속 이어나가야 됩니다. 다른 경쟁업체들보다 절대로 뒤처져서는 안 되는 영역이고, 삼성 에스디아이가 그나마 국내 기업들 중에서는 좀 더 빠르다, 이러한 인식을 갖게 만드는 그러한 경영상의 전략과 행보를 좀 보여줬었죠. 그래서 전고체 배터리는 전기차의 가장 중요한 특성인 주행거리와 안정성, 사실 안정성이 굉장히 더 중요하죠. 그래서 이 부분을 획기적으로 향상시켜서 전기차 시장을 크게 성장시킬 수 있는 게임 체인저로 주목받고 있다. 그런데 가격적인 측면, 기술적인 한계, 이런 부분들 때문에 아직 상용화 단계가 아니죠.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의 고유의 무음극 기술을 적용함으로써 에너지 밀도를 크게 높일 수 있는 장점이 있다. 이를 바탕으로 삼성 에스디아이의 전고체 배터리 시장 선점을 위해서 이천이십삼 년 말 신설된 전고체 배터리 사업화 추진팀을 중심으로 에스디아이 연구소 S라인에서 샘플을 생산한다. 그래서 다수의 완성차 업체들과 협업을 추진하고 있다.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께서 좀 주목해 보시면서 유상증자의 배경, 이 부분을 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상증자 배경의 두 가지 핵심적인 내용, 이 부분을 살펴본다라고 하면은요. 첫 번째, 배터리 시장 선점을 위한 선제 투자 필요. 실질적으로 선제 투자가 필요하다라고 언급이 있었지만은 어, 속도 조절하면서 좀 뒤늦게, 좀 나중에 한 부분이었다. 그리고 전기차 시장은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 회복 예상한다. 이거 공시에 나와 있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천삼십 년까지 연평균 이십 퍼센트 성장을 전망하고 있는데, 지금 과정 속에서 재무구조 안정화와 투자재원 확보 차원에서 삼성 에스디아이는 유상증자를 결정을 한 것이다. 왜냐하면은 경기 침체와 정책 불확실성이 있죠. 어, 트럼프 당선 이후에 전기차가 계속 이 주가가 두드려 맞았었잖아요. 그리고 아직도 불확실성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관세 정책으로 인해서 경기 침체 우려가 지금 계속 진행 중인 상황이고요. 이 속에서 매출과 이익의 성장이 둔화가 되게 되면은 부채 비율 상승하고, 부채 비율 상승하게 되면은 어, 투자자들의 투자가 좀 꺼려지게 되고, 이런 부분들 때문에 주가 하락에 대한 부분들이 우려가 되고, 여기에 따라서 가장 좋은 거, 주식시장에 상장한 그런 기업들 같은 경우는 어, 자본 조달을 좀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이렇게 상장한 이유들도 굉장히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입 의존도, 다시 말해서 대출하는 것들, 그리고 채권 발행하는 것들, 이런 것들의 의존도를 좀 낮추고 장기적인 성장 기반을 마련을 위해서 자본 조달 필요가 있었다. 그리고 향후 투자 지속을 위해서는 건실한 재무구조 확보가 목적이다. 그렇기 때문에 어, 삼성 에스디아이가 지금 유상증자한 부분에 있어서는요, 자금 사용의 목적 자체만 딱 본다라고 하면은 정말 혹하는 그런 내용들이 있지는 않았어요. 과거에 뭐 일진전기 사례 같은 경우는, 그리고 또 이수페타시스 사례 같은 경우도 그랬지만은 지금 수요가 너무 많아져 가지고 공급이 부족한 상태여서 설비 투자 늘린다, 공장 짓겠다, 이런 내용들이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는 어, 지금 이런 상황은 아니라서 어, 실질적으로 주가가 하락했다 하더라도 여기에 있어서 어, 회복 속도가 어, 굉장히 급격하게 이루어지지는 않을 수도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요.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이십삼 년도 유월에 유상증자 발표했을 때는 이차전지 시장의 어떠한 전망이나 흐름 그리고 투자 심리 같은 경우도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어, 시장의 어떤 업황도 마찬가지고 투자 심리도 마찬가지지만은 그렇게 우호적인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저희는 약간의 어떤 급격한 반등보다는 서서히 회복되는 이런 모습들을 좀 봐야 될 거고요. 이 부분은 어디까지나 좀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 안에서의 유상증자 일정, 유상증자 일정 이 부분 관련해서는 주가의 급등락이나 이런 부분들 충분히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일 차 발행 가격, 그 다음에 권리락일 어, 사월 십칠일이죠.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일 차 발행 가격 같은 경우는 미리미리 좀 계산해 보면서 어, 지금 현재 주가와의 차이가 어느 정도 벌어지느냐 이 부분을 좀 확인을 해가면서 봐야 될 거고요. 권리락일 같은 경우는 그 이전에 주가 추이가 어땠느냐, 어, 상승하고 있었느냐 아니면 계속 횡보하고 있었느냐, 여기에 따라서 권리락일 날 주가의 급등락 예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내용을 마지막으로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할 텐데요. 다음 시간에 또 디테일한 내용들 계속 말씀을 드릴 겁니다. 무엇이냐면은 최대주주 청약 참여율에 따른 지분율 변동 위험. 쉽게 예를 들면은 여러분들께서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의 주주분이시잖아요. 그러면은 이 공시 자체는 주주배정 유상증자잖아요. 주주배정 유상증자라고 하면은 주주명부에 올라가 있는 그 주주들을 대상으로 먼저 청약할 수 있는 권리를 준다라는 것이고요. 그 신주배정 기준일이 사월 십팔일입니다. 그러면은 최대 주주도 유상증자를 하게 되면은 참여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삼성 에스디아이의 최대 주주는 삼성전자인데 지분율 십구 점 오팔 퍼센트 정도, 그리고 특수관계인까지 다 포함했을 때는 이십 점 사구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어, 배정 비율에 따라서 약 백구십만 주 정도를 배정받게 될 예정인데, 배정을 받게 된다라고 하면은 여기에 따라서 그리고 또 확정 발행가액이 얼마냐에 따라서 돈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어, 최대 주주가 유상증자를 발표했을 때 참여하는 그 비율 이런 것들이 공시돼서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아직은 미확정인 상태이잖아요. 그래서 어, 이게 정정 공시가 나오게 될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몇 퍼센트 참여할 예정이다, 이런 내용들이 공시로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최대 주주가 어, 자기가 배정된 주식수는 백구십만 주 정도인데 여기에 절반밖에 참여 안 한대요. 이거 투자 심리 어떻게 될까요?
이거 공시 나왔을 때 이런 내용들 확인해보고 만약에 참여율이 굉장히 부진하다, 저조하다 라고 하면은 시장에서 너네가 주인이라고 하면서 너네들은 왜 그렇게 많이 참여 안 해? 하면서 주가가 빠질 수도 있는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정공시가 나왔을 때 이 부분이 어떻게 변경돼서 나오는지 확인을 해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증권신고서를 제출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이거는 금감원에서 수리를 하던 반려를 하던 그리고 정정공시를 또 요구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만약에 반려를 해가지고 유상증자에 대해서 어 개인주주들, 소액주주들과의 소통이나 아니면은 어 유상증자를 하는 거에 있어서 명분의 타당성, 좀 구체적인 내용들, 투자자들의 이해를 돕기 위한 여러 가지 명분에 대한 부분들, 이게 만약에 타당하지 않다라고 판단이 되면은 이거 반려를 할 수도 있습니다. 어, 상황에 따라서는 조금은 다른데요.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는 이게 반려되잖아요. 그러면은 주가에 좀 좋지 않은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는 유상증자를 함에 있어서 첫 번째 목적이 시설자금이었고 가장 메인 목적 같은 경우는 제이오라는 회사를 인수하는 데 있어서 주주들한테 손을 벌린 거였거든요. 다시 말하면은 어, 우리 저 기업 사고 싶은데 주주분들 너네들이 사줘, 이런 식의 공시가 나왔던 거죠. 그러니까 제이오 인수의 명분의 타당성 이런 것들 맞지 않는다. 그래서 두 번이나 반려를 했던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랬을 때 주주들 같은 경우는 유상증자 철회나 아니면 제이오 인수 철회에 대한 기대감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공시가 나왔을 때는 주가가 상승했었거든요. 그런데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는 자기가 하고 있는 사업에 대해서 유상증자를 하겠다라는 것이고 확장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그리고 선제적인 투자 그리고 기술 개발 이 부분에 관련된 부분인데 여기에서 반려를 했다라고 하면은요, 주가에 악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나오게 될 어, 증권신고서의 정정공시 이 부분도 굉장히 주목해서 봐야 되고 그 중에 하나가 또 최대주주의 청약 참여율이다. 그래서 몇 퍼센트나 참여하는지 이런 부분들은 좀 어, 저희가 모니터링을 해볼 필요가 있다. 그리고 공시가 나왔을 때 빠르게 이 부분 보면서 어, 저희가 판단할 필요가 있다. 이 부분 말씀드리면서요. 오늘 내용 말고도 상당히 전달해드릴 내용들이 많이 있는데요. 다음 시간에 또 추가적인 주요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벤자민이었습니다.